안녕하세요. <laughs> 고니니예요. 안녕하세요, 아버님들. 선생님들, 자, 오늘은 일요일이에요. 운동 겁나 하기 싫고 귀찮고 엄청 먹어 제끼는 일요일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짧고 굵게 슬렁슬렁 힘드니께로 적당히 운동을 한번 해볼 거예요. 오늘은 직각 어깨를 만드는 우리 상체에 힘을 길러주면서 직각 어깨 <laughs> 우리가 워너비 파이팅! 중에 기침 중에 자 <laughs> 조금 힘드니까 사람이 말이에요, 제정신이 아니에요. 자, 어쨌든 어깨, 어깨, 어깨 우리 여리여리 핏, 여리여리 어깨 직각 라인을 한번 해볼 건데, 오늘은 일요일인데 여러분들이 이렇게 찾아와준 그만으로도 너무 훌륭하기 때문에 우리가 적당한 선에서 짧고 굵게 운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트라이앵글 할 거고, triangle and kick. 아, 오케이, you know, yes. 트라이앵글 기억하시죠? 트라이앵글 그리고 up and down plank. 세 번째로 푸시업. 네 번째로는 burpee and touch예요. 버피. 버피는 아니지만 and touch가 들어가면서 처음에 버피 동작이랑 비슷하게 시작하면서 하는 터치 동작이에요. 자, 첫 번째 동작 트라이앵글 먼저 가겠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을 너무 괴롭히지 않을게요. 왜냐면 나도 너무 힘드니까. 자, 엎드리세요. 자, 그 상태에서 트라이앵글 갈게요. 우리 어여쁜 보성님들. 자, 발끝 세우고 발가락 세운 상태에서 무릎 들어줍니다. 그렇죠. 그 상태에서 손바닥 밀어주면서 가슴, 어깨 down. 이 상태가 아니고 손바닥으로 바닥 밀면서 down. 하나, and 킥을 해줄 건데 오른쪽 발을 무릎으로 왼쪽 손을 차주는 거예요. 찍어주는 거. 킥! 자, 대각선끼리 팔꿈치를 찍어줍니다. 그렇죠. 요 동작. 자, 그대로 앞으로가 아니고 크로스로 팔꿈치를 차주는 거예요. 20개만 할 거예요. 20개만. 할 수 있죠? 자, 그 상태에서 자, 가슴 내리세요. 그렇죠. 3초. 하나, 둘, 셋. 킥. 1. 하나, 둘, 셋. 2. 그렇죠. 가슴 내리고 셋. 옳지. 넷. 후. 다섯. 그렇죠. 여섯.
일곱, 여덟, 일요일도 운동하다니, 아홉, 자, 열, 10개만 더. 하나, 그렇죠. 둘, 자, 손바닥으로 바닥 밀면서 가슴 다운. 셋, 넷, 다섯, 자, 손바닥으로 바닥 밀면서 다운. 일곱, 다섯, 여덟, 아홉, 마지막 스물. 아, 실화냐? 실화냐? 왜 이렇게 힘드냐? 자, 이 상태에서 플랭크 두 번째 동작 갈 건데, 자, 이번째 플랭크는 엎드린 상태에서 앞으로 갔다가 뒤로 오는 거예요. 앞으로 살짝 가졌다가 뒤로. 자, 아시겠죠? 와, 어깨 힘 엄청 들어가네요. 진짜 직각 어깨 만들어주는데 아주 좋은 동작이에요. 하시면서 쇄골 라인까지 굉장히 이쁘질 거예요, 여러분. 힘을 내. 우리 같이 힘내, 힘내. 할 수 있어. 여러분 힘든 거 나도 알아. 왜냐면 내가 더 힘들거든. 그러니까 나 너무 잘 알아. 그러니까 너무 잘하고 있고, 자, 20개만 가겠습니다. 앞으로 살짝만 그대로. 힘드신 분들은 자, 엉덩이 드세요. 자, 엉덩이 좀 내릴 수 있는 분은 내린 상태에서 하나, 그렇죠. 둘, 돌아오고, 셋, 돌아오고, 넷, 앞으로 갔다가 돌아오고, 다섯, 그렇죠. 여섯, 일곱. 자, 힘드신 분들은 엉덩이 드셔도 돼요. 아홉, 자, 열, 10개만 더. 하나, 둘, 앞으로 갔다가, 셋, 그렇죠. 넷, 다섯 개만 더. 다섯, 여섯, 그렇지. 일곱, 여덟, 아홉, 열. 오늘따라 왜 이렇게 힘들지? 장난 아닌데? <laughs> 직각어깨 막 되겠는데? 자, 그리고 푸시업 동작 갈게요. 처음부터 힘드신 분들은 무릎 그냥 디귿자로 해놓고 내려가셔도 돼요. 자, 저는 엉덩이 다운해서 1cm라도 손바닥으로 밀어주면서 가슴 힘으로 올라올 거예요. 자, 하나 내려갔다가, 그렇죠. 둘, up. 자, 살짝만 내려가더라도 몸을 고정한 상태에서 올라가셔야지, 여기서 이렇게 내려가시는 것보다는 훨씬 나아요. 다섯, 자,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힘든 거 알아요? 자, 열, 1cm만 내려가도 좋아요. 10개만 더. 하나, 그렇죠. 둘, 셋, 넷, 다섯, 아이고 힘들어. 여섯, 일곱, 여덟, 두 개만 더. 아홉, 마지막 스물.
<laughs> 자, 바로 엎드리세요. 내가 웃는 이유는 내가 웃는 게 웃는 게 아니야. 자, 지금 보니까 아까 애벌레 같은데? <laughs> 이거 바닥이면 엄청 잘하겠는데 기다려봐. 내가 보성이 힘드니까 내가 이거 한 번만 하고 가야지. <laughs> 사람이 말이에요, 힘들면 원래 이렇게 좀 이렇게 어떻게 좀 되게 돼 있어요. 있잖아요, 여러분. 오늘 일요일이니까 진짜 슬렁슬렁 타임이에요. 왜냐면 내가 오늘 쉬려다가 그거 알죠? 1탄 때도 11일 차는 휴무를 했단 말이에요. 몸을 쉬어주는 날로. 그러니까 우리가 쉬어주진 않지만 몸을 약간 몸과 마음의 부담감을 덜어내면서 하는 거 중간중금 쉬어준다는 거죠. 그러니까 본인이랑은 TMI서부터 약간 쟤도 저렇게 힘든데 난 힘든 게 당연하구나 라고 이제 위로를 받는 날인데, 자, 네 번째 동작 burpee and touch인데 뭐냐면 이 상태에서 엎드려서 올라와서 자, 난 한번 터치. 그쵸? 둘 터치, 셋 터치, 넷 and 터치, 다섯, 여섯 터치, 일곱 and 그렇죠? 여덟, 아홉, <laughs> 아홉, 마지막 열. 마지막은 아니지. 10개만 더. 하나 터치, 그쵸? 둘 터치, 셋 터치, 그렇죠? 넷 터치. 아, 동작 누가 생각했어? 동작 누가 짰어? 왜 이렇게 힘든 거야? 누가 짰어? 나 6개만 더. 하나 터치, 그렇죠? 둘 터치. 가슴 힘으로 올라오세요. 그렇지? 넷, 여섯, 여섯, 자, 세 개만 더. 하나, 그렇지? 둘, 마지막 숨을. 팔힘이, 어깨가 진짜 심한 직각이 되겠는데, 여러분들한테 이제 따라하는 것 자체가 너무 힘들고, 저는 <laughs> 이걸 하는 것 자체가 힘들고, 그러니까 우리 둘 다 힘든데 약간 우리만의 한계를 이제 넘어가는 중인 거죠. 바쁜 스케줄에 이제 처음에 했을 때 근육통에 근육통을 하면 근육통을 겪으면서도 계속 근육통이 여기저기 계속 와, 20일 동안. 근데 이거를 한번 20일 동안 온몸을 건드려주고 프로젝트를 끝내잖아요. 체력이 달라져. 체력도 달라지고 성취감도 달라지고, 그러면서 우리가 이걸 한 번 더 도셔도 진짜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아요. 내가 3탄 한다는 건 말은 하덜도 말아, 하덜도. <laughs> 자, <coughs> 역시나 1탄에 이어 2탄도 저에겐 도전이었으니까. 자, 두 번째 세트 갈 텐데, 와, 지금 이 네 동작만 해도 자극이 어마어마하네요. 우리 세 세트만 한다는 생각으로 이거 하면 한 세트만 더 하면 되잖아요. 그렇죠? 사실 마음속에는 솔직히 두 세트 하고 싶다라는 마음이, 일요일인데 내가 두 세트만 한다고 할까? 일요일이니까. 뭐 요런 유혹이 저에게 왜 없겠어요. 하지만 일단 두 세트 하고 생각합시다. 자, 두 세트 하고, 자, 무릎 굽혀서 여러분도 저처럼 후드 쓰고 하시면 땀이 이빠이 잘 나시면서 땀이 폴폴 하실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무릎 up 올려줍니다. 그렇죠? 자, 가슴 다운 하나, 둘, 셋, 킥. 그렇죠. 하나, 둘, 셋, 킥. 여러분 이렇게 하시면서 유산소 효과가 어마어마할 거예요. 킥. 그렇죠. 넷, 셋, 킥. 하나, 둘, 셋, 다섯. 하나, 둘, 셋, 여섯. 그렇죠. 하나, 둘, 셋, 일곱. 하나, 둘, 셋, 여덟. 오, 잘하네. 하나, 둘, 셋, 아홉. 하나, 둘, 셋, 열. 그렇죠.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둘. 그렇죠. 하나, 둘, 셋, 셋. 하나, 둘, 셋, 넷. 그렇죠. 하나, 둘, 셋, 다섯. 하나, 둘, 셋, 여섯. 그렇죠. 하나, 둘, 셋, 일곱. 하나, 둘, 셋, 여덟. 하나, 둘, 셋, 아홉. 하나, 둘, 셋, 열. 아, 20개 다 했지? 20개 다 했네? 아, 자, 20개 어떻게 다 했지? 자, 바로 엎드려서 plank, up and down plank 하겠습니다. 하나, 그렇죠. 둘, 그렇지. 셋, 넷, 살짝 앞으로 갔다가, 그렇죠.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번에는 좀 더 빠르게 가겠습니다. 1mm라도 앞으로 살짝 몸을 기울여주면 나의 어깨 라인, 쇄골, 상체 이 위에 어깨 라인의 자극이 어마어마해요. 1cm라도 앞으로 가는 거예요. 자, 그 상태에서 그렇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뒤로 앞으로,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섯 개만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바로 푸시업 가겠습니다.
자, 힘드신 분들은 무릎 굽혀서 그냥 디귿자로 갈 거예요. 하나, 그렇죠. 대신 손바닥에 나의 무게만 실어주세요. 셋, 무게 실었다가 올라오면서 무게를 밀면서 넷, 저, 다섯, 아홉, 여섯, 아홉, 그쵸, 일곱. 자, 요 상태 45도로 해서 1cm만 내려가도 되게 좋아요. 상체 힘이 굉장히 많이 길러져요. 아홉, 열, 10개만 더. 하나, 둘, 그쵸? 힘들면 바로 그래도 무게만 실어주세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대박이야. 그 다음에 바로 엎드려서, 아, 내가 왜 이렇게 힘든 동작으로 잘 짰지? 아, 정말. 자, <laughs> 다시 엎드렸다가 하나, 그렇죠. 둘, up, 그치. 셋, up, 터치, 터치, 그쵸. 다섯. 자, 모습 보여주자면 일곱 터치, 여덟 터치, 그치. 아홉 터치, 열 터치. 10개 더. 숨 고르시고 10개. 하나, 둘, 조금만 천천히 할게요. 셋, 셋, 넷, 다섯, 다섯 개만 더. 여섯, 그렇죠. 후, 팔힘 장난 아니다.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마지막 스물. 이 세상에 가장 힘든 건 내 몸뚱아리였어. 이 세상에 가장 무거운 건 내 몸뚱아리였어. 아니, 벌써 시간이 이렇게 지났단 말이에요? <laughs> 지금 저 땀 엄청 났는데 잘 안 보이죠? <laughs> 자, 세 번째 세트. 솔직히 안 하려고 그랬는데, 나도 솔직히 안 하려고 그랬는데, 그래도 우리가 함께하기 때문에 보수님들이랑 그래 좋아. 내가 인심 써서 4세트는 10개씩만 한번 해볼까요? 우리의 협상 타결이에요. 여러분 무릎 떼시고, 그쵸? 자, 하나, 둘, 셋, up! 그쵸? 하나, 둘, 셋, 둘. 자, 손으로 밀으면서 바닥 손으로 밀어주세요. 그러면서 가슴 내리고, 넷, 그치. 다섯, 여섯, 일곱, 옳지. 여덟, 아홉, 후, 열. 자, 10번만 한다는 건 구라였어요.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와, 와, 땀 폭발. 와, 진짜. 땀 진짜 폭발이네. 자, 바로, 플랭크 엎드리세요. 이름은 엎드려, 엎드려. 자, <laughs> 애벌레가 자꾸 생각나는데. 하나, 그쵸, 둘, 셋, 넷, 앞으로 갔다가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개만 더. 좀만 더 자세 잡고, 허리가 아프신 분들은 다시 자세를 돌아왔다가 10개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앞으로 가주는 거예요. 내려가진 않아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엄마, 엄마, 그래도 두 동작 남았어요. 와, 와, 아, 진짜 땀으로 샤워하는데? 아, 푸시업 가겠습니다. 여러분, 힘내세요. 우리는 할 수 있다. 자, 바로 내려갈게. 하나, 그렇죠. 둘, 셋. 힘든 거 알아요. 네, 너무 잘하고 있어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열, 10개만 더. 하나, up, 둘, up. 무게 실어주셔야죠. 넷, up, 다섯. 손바닥으로 미세요. 자, 어깨 들리지 않도록 가슴 열고, 일곱, 여덟, 아홉, 스물. 자, 바로 엎드려서. 자, 이번에는 진짜 10개만 할게요. 내가 이건 10개 할게. 내가 후드 써서 이렇게 땀이 잘 나는 건가? 여러분도 땀 나는지 궁금하네. 어우, 땀 폭발이야. 자, 갈게요, 여러분. 하나, up, 터치. 둘, up, 터치. 셋, 터치. 넷, 터치. 다섯, 터치. 여섯, and 터치. 일곱, 터치. 여덟, 터치. <laughs> 아홉, 마지막, 열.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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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시간이야. 했어, 했어, 했어. 그러면 10개만 더 하고 마칠까요? <laughs> 자, 마지막 하나, and touch, and 둘, and touch, and 셋, 후, 넷, 후, 다섯, 후, 그렇죠. 여섯, 후. 자, 4개만 더, 4개만 더 하면 끝나. 후, 후. 4개만. 하나, 이, 둘, 이, 후, 셋, 예! <laughs> 네! 예! 자, 끝이야! 만세 만세 만만세. 호수님들, 우리 일요일인데도 해냈고, 제가 일요일에서 조금 짧게 했어요. 일부러. 잘했죠? <laughs> 왜냐면 제 스케줄랑 병행하면서 이거 하기가 너무 어려운 거예요. 근데 사실 오늘, 와, 오늘 진짜 하루 쉬어야 되나? 이런 생각을 했는데, 그래, 주의되는 밥이 되는 10분이라도 하자. 아니 뭐 10분은 찍을 수 있으니까, 한 세트 찍을 수 있으니까, 그런 마음으로 왔더니, 그래, 한 세트? 두 세트만 하자, 인간적으로 인간적으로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마지막에 세 세트도 10개만 하자, 그래, 이렇게 했다가 완주했어요. 자, 이렇게 운동이라는 거는 말이죠, 정말 완벽주의를 추구하다 보면 시작도 못하는 것 같아요. 근데 완벽주의보다는 일단 한 걸음만 나아가자, 내가 할 수 있는 최소한의 5분만 하자라고 마음을 먹었더니 이렇게 여러분들 앞에 설 수 있고, 여러분들도 더 꾸준히 운동을 또 날 위한 그런 노력들을 숙제가 아닌 해낼 수 있는 방향으로 가지 않을까 싶어요. 자, 오늘도 힘든데 일요일인데 저를 만나러 오시고 같이 운동하느라 너무너무 고생하셨고, 내일은 우리 신나게 그냥 유산소 털기라고 해서 딱히 동작이 있는 것도 아닌데 그냥 유산소 털기, 뭔지 알죠? 그걸로 내일 만날게요. 너무너무 잘하셨고 일요일날 너무 기특하고 벌써 11일차. 우리 이제 거짐 일주일 남았네요. 너무 잘하셨고 내일 꼭 고닌이랑 5분이라도 만나는 거 잊지 않으면서 너무너무 잘했어요. 박수, 하트 1100만 개. 안녕!